나만의 특별 치료법이란다.
이게 뭐예요?
이렇게?
나랑 같이 해보자꾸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랜만에 좋은 일을 하니 뿌듯하군.
쓰레기를 주우면 동물들이 안 다치겠지?
도준이 치킨 먹고 싶다 했잖아. 치킨 먹어. 포크 있잖아, 도준아.
근데 이걸 돌려야 돼, 먼저.
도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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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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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세요.
1, 2, 3.
응?
이거 잡고, 도현아. 잡고 잡아야지 포크가 잘 꽂아지지.
도와줘, 키키.
따로 소스는 없나? 시켜야 되는 건가?
응. 이거 소금.
이런 소스를 하나도 안 시키네. 난 뭐 줄 줄 알았는데 이거 약간 양념 소스는 안 주나?
오늘은 간호사 키키의 첫 출근 날. 하늘은 잔뜩 흐리지만 키키의 발걸음은 가벼워요.
아, 내 말 맞아.
난 동물이 좋아. 안 아프게 도와줘야지.
내 말 좀
내가 나중에
키키는 설레는 마음으로 동물병원의 문을 활짝 열었어요.
모르는데 내가 알았어. 엄마 뭐 먹었어?
병원 안이 와글와글.
치킨.
키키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대기실을 둘러보아요.
크다, 엄청.
환자가 이렇게나 많다니.
뼈도 섞였어?
다들 어디가 아픈 걸까?
뭐?
아빠 치킨.
아니, 모양을.
어. 도준이 도준이는 바삭한 거 먹어야겠다.
첫 번째 환자는 바다 거북이에요.
응?
얼굴을 가린 채 흑흑 울고 있어요.
그래.
많이 아프죠?
아기야, 아기.
조금만 참아요.
이거 아기야.
선생님이 금방 치료해 줄 거예요.
누가?
이거.
응, 평소 아빠 먹는 거보다 아기지?
키키가 바다 거북을 진료실로 안내했어요.
아기 콜라야?
바다 거북은 앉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어요.
응. 아, 아빠 그래.
선생님, 코가 너무 아파요.
바다 거북이 코맹맹이 소리로 말했어요.
안 보여주세요.
물 줘요?
나 모르겠어요.
도현이도 물 줘요?
응.
응.
저런, 빨대가 끼었구나.
코끼리 선생님이 빨대를 쑥.
바다거북의 코가 뻥 뚫렸어요.
잘 보여, 도준아?
네.
이제 안 아플
만지지 말고.
네.
만지지 마.
거예요.
잘 보여, 잘 보여.
키키가 바다거북을
어디 봐.
여기, 여기, 여기.
토닥이는데 코끼리 선생님이 말했어요.
어, 그러네. 잘 보이네.
나는?
코에 아무거나 넣으면 안 돼.
도준이 거도 잘 보여?
정말
잘 보여.
응.
위험하단다.
커!
너무 크게 보이는데, 도준아?
내가 일부러 넣은 게 아니에요.
너무 크게.
바다거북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맛있게? 맛있게 보여? 도준아?
사람들이 함부로 버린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들어와서 그런
너무 크다, 그지? 응?
잘 보이지?
거예요.
응.
엄마도 안 돼.
응, 도준아.
맛있다, 여기.
쓰레기가 늘어날수록 바닷속도 위험해져요.
옛날 치킨 맛이야.
헤엄치는데 빨대가 코에 쑥 박혔다니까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버려진 그물에 감겨버린 고래도
짠.
<laughs>
봤고요. 비닐봉지에 갇혀 꼼짝 못하는 물고기도 많아요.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 때문에 동물이 다친다니 큰일이구나.
이거 봐.
코끼리 선생님이 혀를 끌끌 찼어요.
<laughs> 너희도? 저희도 나오게 하는 거야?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재밌다.
먹방이야, 먹방?
이제 그걸 맛있게 먹어야 돼, 도준아.
키키는 비틀거리며 들어오는
이거 맛있게.
응, 맛있게 먹는 걸 보여주는 거야.
코끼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기에 대고 보여줘야지.
커다란 유리병에
여기
여기
머리가
앉아서.
앉아서.
그렇지, 여기 앉아서.
끼었거든요.
음.
코끼리 선생님과 키키는 힘을 모아 유리병을
<laughs>
맛이 어때?
뽑았어요.
맛이 어떤지도 얘기해줘야지.
맛있어.
표현해줘야지.
맛있어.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이야?
고양이가 지친 얼굴로 투덜댔어요.
바삭한 맛.
그래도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우와, 좋아. 표현 좋아. 또, 또.
모르고 만지다가 다치는 동물도 많고 잘못 먹어서 병이 나는 동물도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거야. 도나, 거기에 있어도 다 보여, 지금.
그때였어요.
렌즈, 렌즈. 이렇게.
선생님, 도와주세요.
맛있겠지?
우리 아이가 배가 아프대요.
도준이 것도 맛있겠지?
아기 곰을 업은 엄마 곰이 뛰어 들어오며 소리쳤어요.
아야.
됐다.
코끼리 선생님은 X선 사진을 찍어보았어요.
이것 때문이로군. 뱃속에 이상한 게 들어있어.
엄마도 먹어.
코끼리 선생님은 부랴부랴 수술을 했어요.
다 먹었어.
다행히 아기 곰은 괜찮아요.
병뚜껑을 먹었나 봅니다. 잘 꺼냈으니 걱정 마세요.
엄마 곰이 그제야 한숨을 내쉬었어요.
도현이 거 잘 나오고 있어.
아픈 동물은 계속 밀려왔어요.
이제 됐어. 여기, 도준아, 거기가 닿으면 안 되지.
코끼리 선생님도 키키도 최선을 다해 동물을 치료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더러워지는 거야. 렌즈가 더러워져.
내가 빼줄게.
도준아, 노노노노노노.
거의 다 됐어.
손 만지지 마요.
빼냈다.
우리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빨리 먹는 모습?
응. 그게 먹방이야, 먹방.
드디어 진료가 끝났어요. 후휴.
맛있어.
키키가 한숨을 크게
먹방이라고 하는 거야.
응?
내쉬었어요.
치킨 먹방.
맛있어.
왜 그러니?
맛있어.
어디 아프니?
코끼리 선생님이 걱정스레 물었어요.
사채요.
이상하다. 아픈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코끼리 선생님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묻었어? <laughs>
오늘 바빠서 많이 힘들었니?
학교 이거 먹어.
선생님, 그게 아니라 마음이 답답해서 그래요. 쓰레기 때문에 동물이 아픈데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도준이 살만 먹는 거야? 껍질 안 먹고?
응.
예? 도준이는 튀김 옷만 먹고.
응?
그랬구나. 그럼 우리 키키의 마음을 치료해볼까?
흘렸어.
코끼리 선생님이 치료법을 알려주었어요.
응, 어떡해? 응? 응.
왜 화장이 놔둬서.
키키를 위한 특별 치료법.
그렇지.
1. 물건을 아껴 써요. 2. 일회용품을 안 써요. 3. 음식을 남기지 않아요. 4. 쓰레기를 분리해서 배출해요. 5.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
버려요.
키키야, 나랑 같이 해보자.
버려요.
아픈 동물도 줄어들고 내 마음도 한결 편해질 거야.
나 이거 빼서 먹는 건데.
키키가 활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 이거 안 먹어서.
뭐 안 먹어요? 튀김옷 안 먹어요?
이제 병원 문을 닫을
응.
왜요?
시간이에요. 코끼리 선생님과 키키가 쓰레기를 주우며 집으로 돌아가요.
아,
친구들아, 내가 꼭 도와줄게.
여기에서 먹어야지.
나도 의사 되고 싶어.
잔뜩 흐렸던 하늘이 어느새 맑아졌어요.
왜?
의사 되면 나 아빠 치료해 줄 거야.
어두웠던 키키의 마음도 환해질
그래.
응.
거예요.
아빠가 갑자기 쓰러졌다면 내가 치료해 줄 거야.
고마워요. 도준이야, 그럼 불쌍한, 아픈 사람들 많이 도와주세요.
응, 아빠 손 잘 보이네.
아빠 손 나와요?
응, 콜라도 보이네.
콜라도 나와요?
응.
이거 맛있겠지요? 하하하하하하.
이것도 맛있겠지요?
도준이 얼마나 잘 먹나 보여줘. 오.
아빠 먹어.
아, 감사합니다.
도현아, 그걸 찍어 먹으면 어떡해?
그럼 맛이 어떠?
맛있지?
응?
너 양념만 먹지 마. 도현이,
응.
너 그 양념만 먹지 마.
자전거 사주세요.
안 돼!
엄청 빠르잖아.
도현이가 무 다 먹어버렸네. 얘 안 먹는 거야, 얘?
아이, 맛있어.
킥보드보다는 자전거가 훨씬 빠르지.
얘 안 먹어? 너 껍질을 안 먹죠?
아휴, 제가 또.
바삭바삭 맛있는데, 껍질이?
이거 보세요. 어서요.
응. 깜짝이야, 올려놓고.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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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음.
아, 좀! 내 말 들어봐요. 몰라, 몰라. 사줘, 사줘.
응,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네.
아빠 소리 들어봐.
응? 헉? 무슨 소리야? 울면 안 되지. 그렇게 울면 누가 자전거를 사줘.
울지 말고.
엄마는 돈이 없어. 토비 엄마는 돈 없어.
돈이 없으면 어떡하지?
할머니는 돈 있다 근데.
자전거가 그렇게 비싸요?
엄마, 왜?
비싸지. 과자를 몇 개를 살 수 있는 건데.
어? 돈이 다 어디 갔지? 에이, 한 판 더!
도현! 너 간장 그만 먹어.
아, 이건 버거킹 새 시리즈.
김도현!
이건 사야 해.
안 돼.
사탕이 이건가? 다 사고 싶은 걸.
소스 그만 먹어.
여기 사탕 하나 주세요.
100원입니다.
끝.
호호, 신나게 쓰는 것 같더라.
먹방 끝 해줘. 도현이가 해줘.
조금은 썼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면서. 먹방 끝 해줘.
엄마,
응. 도준이도 여기 보고.
몇 방 끝?
먹방 끝.
먹방 끝?